노르딕 다이어트 북유럽식 살빠짐 플랜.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전문 킹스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비만은 사라지고 있나요? 꾸준히 세계적인 다이어트 비법을 구독하시면 늘씬한 몸매의 날이 올 겁니다. 살 빠짐 플랜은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이고 두 번째는 얼굴과 몸의 미용 관리죠. 오늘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노르딕 다이어트 노딕 다이어트를 소개합니다. 제목에서 보셨듯이 이 다이어트는 북유럽식 살빠짐 플랜입니다. 그들은 버터 대신 카놀라유를 먹고 건강하고 날씬한 삶을 살아갑니다. 노르딕 다이어트는 북유럽 사람들이 전통식입니다. 그들이 즐겨온 음식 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식단이죠. 특히 오늘은 세 가지 핵심 키워드, 통곡물, 베리, 생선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살을 빼는 것을 넘어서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이어트의 체질에 맞는 식습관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노르딕 다이어트란 무엇인가? 노르딕 다이어트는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등 북유럽 국가들의 전통식이죠. 그들의 전통 음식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식단입니다. 이 식단은 칼로리 제한보다는 재료의 질과 조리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지방을 무조건 줄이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좋은 지방을 선택하고 가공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서양 식단에서는 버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노르딕 다이어트에서는 카놀라유를 대신 사용합니다. 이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또 설탕이나 정제된 밀가루 대신에 통곡물, 채소, 베리류, 생선을 주로 섭취합니다. 그래서 이 식단은 체중 감량뿐 아니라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예방에도 긍정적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노르딕 다이어트의 핵심 키워드는 통곡물입니다. 노르딕 다이어트에서는 흰쌀, 흰밀가루 같은 정제된 곡물이 아닙니다. 껍질과 씨눈까지 온전히 포함된 곡물을 강조합니다. 호밀, 귀리, 보리, 퀴노아 같은 곡물이 대표적이죠. 통곡물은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핀란드와 덴마크에서는 아침 식사로 호밀빵이나 귀리죽 오트밀을 즐깁니다. 이는 단순한 아침 식사가 아니라 하루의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한국의 식습관과 비교해보면 흰쌀밥 대신에 보리밥이나 귀리밥이 건강식인 것과 같습니다. 그러한 건강식이 노르딕 다이어트와 비슷한 방식이라 할 수 있죠. 실제 상담 사례에서도 흰쌀밥을 통곡물밥으로 바꾼 것만으로도 포만감이 길어집니다. 저녁에 과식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베리베리입니다. 북유럽은 기후 특성상 다양한 베리류가 많이 자랍니다.
블루베리, 크랜베리, 블랙커런트, 링곤베리 등이 대표적이죠. 이 베리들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노화를 늦춥니다. 또 혈관을 건강하게 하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간식이 됩니다. 노르딕 다이어트에서는 베리를 단순히 간식으로만 먹지 않습니다. 아침 오트밀에 얹어 먹거나 샐러드에 토핑으로 올려 먹습니다. 심지어는 고기 요리의 소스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도 딸기, 블루베리, 아로니아 같은 베리를 구하기 쉽습니다. 식단에 조금씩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노르딕 다이어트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면 한 사십 대 여성분의 다이어트입니다. 그녀는 저녁에 배고플 때마다 과자를 찾곤 했습니다. 그런데 간식을 모두 냉동 블루베리로 바꾸자 군것질 습관이 크게 줄었습니다. 체중도 점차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피부가 맑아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생선입니다. 북유럽은 해안선이 길고 바다와 호수가 많아서 생선을 많이 먹습니다. 특히 연어, 청어, 대구, 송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이 자주 식탁에 오릅니다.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죠. 오메가 삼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주 이십삼 회 생선을 섭취한 그룹이 더 건강했죠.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낮았습니다. 한국에서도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들이 많죠. 구이, 조림, 샐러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단, 튀기거나 지나치게 양념을 많이 하지 않아야 좋습니다. 구이나 찜 같은 단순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노르딕 다이어트의 정신에 더 가깝죠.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오십 대 직장인 남성분이 고콜레스테롤증 케이스입니다. 높은 수치 때문에 고민을 하고 상담을 받으셨죠. 저는 육류 섭취를 줄이고 일주일에 세 번은 생선을 먹도록 권유했죠. 세 개월 후 혈액 검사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었고 무엇보다 피로감이 줄었다고 합니다. 노르딕 다이어트의 실제 효과는 뛰어납니다. 노르딕 다이어트는 단순히 살을 빼는 식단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노르딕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은 모두 효과가 뚜렷했죠. 체중 감량과 함께 혈압이 낮아졌습니다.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되었으며 장내 미생물 환경도 건강하게 바뀌었습니다. 또한 이 식단은 환경 친화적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역에서 자라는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단순히 건강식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식습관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르딕 다이어트를 한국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 밥에 통곡물 섞기로 흰쌀밥 대신 보리, 귀리, 퀴노아 등을 섞어 드세요. 이. 간식은 베리로 해서 과자나 빵 대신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를 챙기세요. 삼. 생선주 이십삼 회 섭취를 하세요. 고등어, 연어, 꽁치 같은 기름진 생선을 구이나 찜으로 드세요. 조리법은 단순화하여 튀김보다는 찜, 구이, 삶기 위주로 조리하세요. 사. 버터 대신 카놀라유를 드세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이 네 가지만 지켜도 한국에서 충분히 노르딕 다이어트 스타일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노르딕 다이어트의 핵심은 버터 대신 카놀라입니다. 오늘은 노르딕 다이어트의 핵심 통곡물, 베리, 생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식단은 단순히 살을 빼는 방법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식습관입니다. 버터 대신 카놀라유를 쓰고 흰쌀 대신 통곡물을 드셔보세요. 달콤한 디저트 대신 베리를 즐기시면 됩니다. 육류 대신 생선을 선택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끼라도 노르딕 다이어트 스타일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도 몇 주 안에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노르딕 다이어트 살 빠짐 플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다이어트 비법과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비만 없는 세상에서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